모습을 보인다. 이제야 범인의 얼굴을 제대로 보는 사람들.
굉장히 귀엽게 생겼는데 야생은 야생인가 봐요. 어머, 음, 소리 내는 게 어머머머.
녀석은 여전히 잔뜩 긴장한 상태인데 그 와중에도 공보빵은 놓칠 수 없는 건지 품 안에 꼭 끌어안고는 행여 누가 뺏어갈까 챙기고 있다. 그 사이 연락을 받고 현장에 도착한 야생동물보호협회 대원들. 그동안 자연이 아닌 도심 속 마트에 숨어 빵을 주식으로 지내온 족제비의 건강 상태는 괜찮은지 먼저 살펴보는데,
다 크고 한 사 년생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보면 꼬리가 많이 빠져 있습니다. 쥐라든가 이런 메뚜기 종류를 많이 잡아서 먹어야 되는데 그걸 먹지 않고 빵만 먹다 보니까 영양이 지금 부족한 상태에서 빨리 얼른 방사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마트에서의 비정상적인 생활을 접고 녀석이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도심에서 떨어진 공기 좋은 산에 족제비를 방사하기로 했다. 이제 자연의 품으로 되돌아갈 시간. 녀석은 아직도 모든 게 어리둥절한 표정인데 슬쩍 문을 열어놔도 녀석 어째 나갈 생각을 않는다 싶던 그 순간 한 걸음에 달려나간다. 어느새 몸에 쏙 맞는 구멍을 찾은 녀석. 그래도 사람들에게 잠시 인사라도 건네는 듯 시선을 맞추고 있는데, 그리고는 주저없이 숲속으로 신나게 달려가는 모습. 어찌나 재빠른지 금세 어딘가로 사라져버렸다. 어느 날 도심 속 마트에 숨어들어 신출귀몰 귀여운 빵 도둑이 된 야생 족제비. 일주일간의 은둔 생활을 끝내고 녀석은 공기 좋고 물 좋은 너른 자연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제는 사람들 많은 마트에는 얼씬거리지 말고 숲속을 누비면서 건강하게 사는 거야. 알았지?
시골 마을을 들썩이게 한다는 무리를 찾아간 곳.
어, 저기 한번 봐보세요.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저 멀리 보이는 건 아저씨의 허리까지 오는 커다란 견공들.
어, 진짜
오, 잠깐만요. 안 물어요? 안 물어요?
네, 안 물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몸집이
견종인데 어. 순하기로 말할 것 같으면 뭐 두 번째 가면 서럽죠.
그래요? 어우, 견공 꽤나 만나본 동물농장 피디도 흠칫 놀란 크기.
네, 집에 얘보다 더 큰 애 있는데. 돌체야! 이리 와! 돌체! 빨리 뛰어와!
우와. 그러나 지금까지는 예고편에 불과하다. 어린 강아지들은 거대한 견공. 그 모습은 형광등 백한 개를 켜놓은 듯한 아우라를 내뿜는데.
와. 돌체 보자. 돌체 이리 와.
소개합니다. 크기도 인기도 으뜸이라는 이 녀석이
소만하네요.
네.
와, 얘 숨 쉬는 소리 봐봐.
천하장사 같아요.
그레이트 데인 돌체. 그리고 이들은 세상에서 가장 큰 견종 그레이트 데인 무리다.
근데 왜 이렇게 큰 애들 키우세요?
제가 예, 보시다시피 좀 키도 작고 왜소해가지고 예, 좀 대리만족을 하죠. <laughs> 쟤들 데리고 다니면서.
거대한 체구의 돌체와 외출하는 시간이 가장 즐겁다는 아저씨.
꼬리 봐요.
돌체가 한번 떴다 하면 모두가 시선 집중. 하던 일도 멈추고 쳐다보는데.
그래 아니다.
에? 송아지야, 송아지.
아니 개가 어디서 나왔어? 호랑이인 줄 알았어.
허허, 충격 좀 받으신 모양.
어디 너무 나와 한번 대보자.
한번 대보자.
올라타도 되겠어요?
없어야 돼. 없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돌체와 같은 포즈를 취해보시는데.
아이고 어머니 귀여우셔라.
아니 아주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제가 더 커요, 어머니.
더 크지?
네.
방송을 알아요, 어머님이.
봐도 봐도 신기한지 이번엔 얼굴까지 대보신다.
몸개가세요.
이야, 역시 사람 얼굴보다도 크다 커.
아, 크네요, 진짜. 그레이트.
온 시장이 돌체를 주목하던 그때 잔뜩 날이 선 말티즈 한 마리. 돌체 얼굴 크기밖에 안 되건만.
이십분의
야, 하루강아지 그레이트 데인 무서운 줄 모르고.
백분의 일이요.
자꾸 달라드네.
얼굴만도 안 해요.
우와. 그러는 것이.
저 애기 얼굴이
어, 조그만 분이 되게 무섭네.